네, 반갑습니다. 어, 바로 옆 동네 수원의 김영진 국회의원입니다. 오늘 어, 윤재관 우리 비서관님의 나의 청와대 일기, 나의 청와대 일기 맞죠? 그래서 예전에 받았어요. 그래서 그 두루두루 읽어봤습니다. 그래서 오 년 동안 어, 들어가면서부터 나올 때까지 그 너무 고생하셨고 뭐 이빨은 무성하시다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. 그래서 오랜 시간 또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어, 민주, 민주정부 삼 기를 어, 어, 비서관으로서 잘 보좌하면서 어, 이곳에서 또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가, 있는 것 같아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어, 윤재관 비서관하고 저는 사실 개인적, 개인적인 인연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천, 이천 년대부터 한 이십삼 년 정도 인연이 있어서 우리 저 윤재관 비서관이 어, 국회 인턴, 비서관, 보좌관을 이렇게 할 때부터 어, 국회에서도 오랫동안 같은 인연을 가지고 어, 여러 가지의 그 경험과 또 이, 이 그 삶들을 잘 알고 윤재관 비서관님이 밤에 무슨 일을 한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, 사실은 그래서 저는 제가 보기에는 윤재관 비서관님의 그, 그동안의 그 이십삼 년의 시기가 저는 청와대 비서관 오 년의 오늘 일기지만 이십삼 년이 축적의 시간이었다. 그래서 어, 정말 그 이 그냥 이게 날아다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십삼 년간 축적의 시간을 가지면서 정치란 무엇인가, 그리고 자기가 어떤 정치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를 고민하고 또 그것을 어, 어렸을 때부터 젊을 때부터 지금까지 잘 만들어왔던 과정이었고, 그런데 이 책은 사실 청와대 오 년만 있어서 좀 아쉬웠습니다. 그전 전사도 좀 써줬으면 훨씬 더 재밌었을 텐데 앞으로 뭐 두 번째 출판 기념회도 하실 것 같은데 그런 얘기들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의왕에서 계신 모든 많은, 많은 분들이 우리 윤재관 비서관님이 가고자 하는 길들에 같이 뜻도 모아주시고 같이 손 잡아주시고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우리 어, 얼마 전까지 국회의원이셨던 최강욱 의원님도 오셨고 조국 수석님도 오셨는데, 어, 사실 조국 수석님이나 우리 최강욱 의원님이나 사실 비슷한 상황에 이 잘못된, 어, 검찰 정권의 어, 이 순환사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잘 우리들이 제도적으로 안착화시키는 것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의 어, 첫 번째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. 우리 윤재관 비서관님, 어, 출판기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신 분들의 눈들이, 눈이 아주 새싹처럼 아니고 새빛처럼 빛나고 있어서 한 분도 안 가시는 거 보니까 아마 잘 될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.